안녕하세요. 샘골쇼입니다.
부시죠. 안녕하세요. J Squizzle 에이케이에이 JJ Moon입니다. 오늘은 샘 골쇼와 J Squizzle의 콜라보레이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
네, 오늘은 비거리에 대한 중요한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Alright, let's get right to it.
클럽 스피드, 볼 스피드, 스핀 레이트인데요. 영 점 일
아예 놀라지 마세요. 항상 이렇게 치니까. 근데 일단 스탠스를 좀 더 넓히려고 하고요.
쪽에서 발휘되도록 스윙을 하는 거죠. 다운스윙으로 가려고 하는 그 힘이 서로 싸워야 돼요.
오른쪽으로 틸트를 하려고 해요.
어, 네, 뭐 네. 거리 내기
아, 거리 내기로? 우리 오늘 랍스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시작할래?
그럴까요? 아.
네, 오늘 저희가 좀 거리를 낼 수 있는데 중요한 요소들 세 가지를 이렇게 화면에 띄워놨어요. 클럽 스피드, 볼 스피드, 스핀 레이트인데요.
어, 일단 저는 클럽 스피드가 일단 중요해요.
네.
제일 기본적으로 이제 바탕으로 깔고 가는 거니까. 형은 스윙 스피드 몇 가지 가지고 있어요?
저는 한 몇 가지?
네.
저는 한 세 가지 정도 가지고 있는데 그냥 노멀, 그냥 제일 베이직한 거랑 좀 더 강하게 치는 거, 그 다음 좀 더 방향성을 낼 수 있는.
어, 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백팔 마일, 백십 마일, 백십오 마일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조절하면서 치고 있는데요. 일단 백팔 마일 같은 경우는 좀 좁고 컨트롤을 해야 될 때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백팔 마일 정도 치면은 이 정도 세기로, 아예 놀라지 마세요.
오! 영 점 일!
항상 이렇게 치니까. 근데 이제는 백팔 마일은 저는 항상 유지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좀 좁으면은 거의 오비는 안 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
네.
이렇게 하면. 그리고 무난한 코스에서 칠 때는 백십에서 한 백십이 마일 정도?
네.
그 정도를 유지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이 정도 세게 쳐가지고 한 이 정도 수치 나오면은 어, 만족하는 편입니다.
오케이. 네.
그래서 거리도 보면은 그냥 한 삼백십오 야드 정도 가면은 어디 가서 꿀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렇죠. 그 다음 이제 세게 칠 때.
그리고 이제 어, 여기서 이제 좀 막 군산 이런 데 가면 솔직히 이제 방향성보다는 거리가 중요하니까 일단 스탠스를 좀 더 넓히려고 하고요.
네. 어, 네. 네.
그 다음에 좀 경직되면 스피드 내는 데서 좀 방해가 되는 것 같아서 상체, 하체, 그 다음에 손 엄청 힘을 빼려고 해요.
네.
이게 순서적으로 다운스윙이 잘 이루어져야지, 그렇죠.
스윙 시퀀스가 잘 맞아요. 네.
그래야지 이제 효율적이게 가장 많은 스피드를 낼 수 있다 생각하는데, 그거를 제대로 할 거면은 일단 힘이 빠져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힘이 어디 부분에 먼저 들어가 있고 그 시퀀스가 망가지면은 일단 스피드 내는 데서는 좀 네, 불리할 것 같아요.
네. 좀 불리하죠. 네.
그래서 스탠스 좀 넓히고 그 다음에 온 몸에 좀 힘을 빼는 그런 느낌으로 해요.
네.
저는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그래서 조금 더 세게 치면은 한 백십오 마일 이 정도를.
백십오 마일. 스윙적으로는 뭐 다른 변화를 주는 건 없어요?
스윙적으로는 이제는 가장 한 가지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. 그거는 백스윙을 우리가 느리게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힘을 쓰려고 하면 힘을 전달 솔직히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그렇죠.
백스윙을 빠르게 하고 그만큼 다운스윙을 더 빠르게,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전체적으로 다 리듬도 빠르게.
네. 전체적으로 빠르게. 네. 다운스윙만 빨라지는 게 아니라 전체가 빨라서 내 고유의 리듬은 지킨다는 거네요.
어, 백스윙 그만큼 빠른 만큼 백스윙 양이랑 꼬임도 그만큼 좀 더 많이 해준다는 느낌도 같이 해주면은 어, 저는 거리가 그때 더 많이 난다 생각합니다.
네. 음.
그럼 정확하게 볼 스피드가 뭐, 뭐, 뭔가요?
저는. 그러니까 볼 스피드는 이제 클럽 스피드는 이게 클럽이 다운스윙 내려와서 공이 맞을 때 이 클럽의 스피드고, 볼 스피드는 공이 출발하는 속도인데, 저는 볼 스피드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내가 얼마나 공에 힘 전달을 제대로 했느냐, 다운스윙을 몇 마일로 내려오든 내가 얼만큼 볼에다가 내 힘을 전달을 했느냐가 볼 스피드에서는 되게 큰 차이가 납니다.
네.
많은 분들이 미스하는 건 아까 문정진 프로가 얘기했듯이 이미 어드레스 때부터 경직이 많이 되어 있어요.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백스윙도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부드럽고 빠르게 못해요. 그냥 이렇게 해서 세게 치려고만 하죠. 그러면은 몸 중심에서 오른쪽 부분에서 내 힘이 한 팔, 구십 퍼센트가 쓰이는 거예요. 왼쪽에서는 쓰이지 않고.
그럼 이제 형이 말씀하신 거는 보통 아마추어들은 힘을 오른쪽에서 많이 주려고 하는데 형은 반대로 왼쪽에서.
네. 어, 네, 그렇죠. 왼쪽에서 주려고 한다기보다는 내 힘이 최대치가 왼쪽에서 발휘되도록 스윙을 하는 거죠.
음,
트랜지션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트랜지션 때 이제 많이들 꼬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꼬인다는 게 얘가 가만히 있고 상체가 돌아서 꼬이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내가 백스윙이 가는 힘과 이 제 몸통 코어가 다운스윙으로 가려고 하는 그 힘이 서로 싸워야 돼요. 백스윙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을 때 힘을 왼쪽으로 잘 쓸 수 있는 방법은 백스윙을 하는 도중에 한 이 정도 올라갔을 때
오케이, 네.
백스윙 가려는 회전의 힘이랑 코어가 왼쪽으로 돌려는 그 힘이 싸워서 제로가 되는 부분이 백스윙 top이 될 것이고, 그 다음 회전에만 집중을 하면은 아마 거의 피니시까지 그 회전 속도에 손실 없이 돌 수가 있어요.
그러니까 이게 정지하는 순간은 없고 계속 스윙이 이루어진다는 거죠.
그쵸? 정지처럼 보일 수 있죠. 얘랑 얘랑 싸우는 힘이 딱 서로 맞, 맞는 순간은 정지가 될 수 있는데, 결국에는 이쪽으로 끌려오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가속도가 많이 붙게 되는 거죠.
음, 음. 오, 백칠십, 오, 백칠십 마일 나왔네요.
백칠십. 한 백칠십만 돼도, 아, 그리고 사실 이게 클럽마다 볼 스피드를 조금 더 잘 나오게 해주는 클럽들이 있어요. 그래서 스매시 팩터가 높아지는 클럽이 있는데, 사실 제가 쓰는 클럽은 스매시 팩터가 그렇게 높게 나오는 클럽은 아니에요.
Taylormade가, 아, 그런데 왜 우-, 형은 이 브랜드를 쓰는 건가요?
제 스윙이 되게 스핀량이 많은 스윙이거든요. 스핀량이 많은 스윙인데 이 드라이버가 스핀량을 많이 커버를 해줍니다. 물론
그럼 스핀량이 많으면 뭐, 뭐가 안 좋은가요?
일단 스핀량이 많으면 공이 직진성이 좀 떨어지죠. 직진성이 떨어지고 공이 위로 올라가려는 dimple이 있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하면 공이 치, 예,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구질이 나와요.
그렇죠. 좀 날리는 느낌.
근데
좀 저도 묵직하게 좀 나가는 구질을 좋아하거든요.
네, 요즘에는 예, 맞고 이제 공이 high launch로 떠서 적은 스핀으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공들이, 예, 비거리를 잘 낼 수 있는 스핀 레이트가 분명히 있어요.
좀 스핀 없이 약간 포물선 구질로.
어느 정도가 보통 좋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낮으면은 어, 캐리, 이제 드라이버는 일단 거리는 이제 캐리로, 어, 캐리로 하는 건데 스핀량이 너무 적다 보면 캐리가 안 나와서 안 좋은 것 같고요.
예, 캐리가 어느 정도 나가야 되니까.
저는 한 이천 초반대에서 한 중반대가 딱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
예, 보통 이천에서 이천오백 사이면은 거리를 내는 데는 충분한 스핀 양인데, 저도 아까 봤겠지만 좀 왜 볼 스피드가 잘 안 나와서 세게 쳤었던 수치인데 스핀 레이트가 이천팔백육십이 나왔거든요. 제가 할 수 있는 스윙의 그 이상을 했다라고 지금 정확하게 스핀 양이 나와 있, 있는 거예요.
그럼 형은 저 수치에서 만약 스핀 레이트 형 수치처럼만 나왔다고 하면은
어. 그러면은 거의 이천 정도라고 볼 수 있죠, 저는.
그러면 거리가 조금 더 나가긴 하나요?
그쵸. 결국에는 맞을 때 느낌이나 공이 막 나가는 거 보면 이게 더 멀리 가 보여. 난 세게 치고 막 공도 막 쫙 나가는데, 근데 가보면 결국엔 볼이 이렇게 스핀 없이 날아가는 게 결국엔 더 멀리 가 있더라고요.
음, 그쵸. 그쵸.
네. 저는 그래서 지금은 좀 스핀 레이트를 줄이려고 치고 있는 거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이천에서 이천백 정도 사이에 걸려요. 그러면 스핀 레이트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문정진 프로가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요즘 이제 미국에서 흔히 말하는 high launch, low spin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높게 가면서 그 다음에 스핀 양을 줄이는 추세로 가고 있는데요.
줄이는 거죠. 네.
그렇게 하다 보면 캐리도 많이 나가고 어, 땅에 착지했을 때 런도 같이, 그렇죠.
런도 많고 공도 안정감 있게 나가고.
그래서 저는 그렇게 치려고 하면은 이제는 페이스 중앙에 맞추는 것보다는 중앙보다 살짝 위에 맞추려고 해요.
네. 네. 그,
그러면 이제 스핀 양이 좀 더 줄어들더라고요. 만약 밑으로 다운 블로우로 좀 찍어 치려고 하면은 스핀 양이 아무리 위에 맞는다고 해도 스핀 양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
네. 마, 많이 생기죠. 네.
그래서 저는 어택 앵글, 입사각을 좀 플러스로 만들고 그 다음에 페이스에 살짝 중앙 위에 맞추려고 합니다.
네. 음, 그럼 제가 여기 수치에 어택 앵글을 하나 띄워볼게요.
어, 방금 형이 쳤을 경우는 지금 플러스 사 점 일이 나왔는데요.
네.
저도 한 사에서 오, 육 이 정도 사이에서 치려고 해요.
네.
평균적으로는. 그렇게 할 거면 어드레스 때부터 일단 척추가 반대쪽으로 틸트가 돼 있을 경우에는 어택 앵글이 어, 예, 플러스로 나올 수가 없어요.
좀 가파르게 되겠죠. 네. 플러스로 나오려고 하면은 몸을 이렇게, 네.
그렇죠. 반대로 이쪽으로 꺾어야지 플러스 나오는데 그렇게 하면 효율적으로 스윙을 할 수가 없으니까 저도 이제 상민이 형처럼 다운스윙 할 때 약간 왼쪽으로 웨이트 트랜스퍼가 있으면서 쳐야지 어, 거리를 좀 많이 낼 수가 있으니까 저는 어드레스 때부터 척추를 좀 많이 오른쪽으로 틸트를 하려고 해요.
네. 틸트.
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웨이트 트랜스퍼가 있어도 가파르게 안 오고 어택 앵글이 플러스로 나올 수 있게끔 할 수 있거든요.
아.
그리고 티, 티 높이도 중요한데 평소보다 살짝 더 높게 꽂으려고 해요.
네. 높게.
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페이스 살짝 위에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살짝 틸트 주고
어, 칠 점 이?
방금 어, 예. 지금 좀 과장해서 했지만 이제 제 친구들도 이제 외국에 있는 친구들도 보면은 어택 앵글을 한 팔, 구 이렇게까지 올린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내기 한번 하실래요?
어, 무슨 내기요?
밤 내기라든지 뭐 후식 내기.
아, 뭐 클럽, 네.
네, 뭐 거리 내기.
아, 거리 내기로? 거리 더 많이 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, 진 사람 밥 사는 걸로 할까?
이기는 거지. 어. 클럽 스피드 뭐 이런 거 다 빼고 거리로만.
그냥 거리로만.
좋아. 룰을 어떻게 정할까요?
일단 다섯 개 쳐가지고 다섯 개 쳐서 그 중에 가장 잘 나온.
다섯 개 중에 제일 잘 나온 거.
네.
좋아요.
그럼 형이 먼저.
내가 먼저 할까요?
네.
어? 살살 쳤어?
형 이거 잘 맞은 거예요 이게?
아니, 완전 샤프트 맞을 뻔했어.
샤프트 맞을 뻔했어요. 저도 샤프트 한번 맞춰보고 비슷하게 한번 해볼게요.
알겠어.
약간 밑에 맞았는데.
어.
아, 밑에 맞았는데 뭐
어? 야, 이거, 이거 기계 잘못됐어.
기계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잘못 맞았어. 아.
형 우리 오늘 랍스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힘 빠진다.
그래, 아까 얘기한 대로 힘을 빼야 되는데 힘이 들어갔어.
온몸에 힘 좀 빼보세요 형.
어, 힘을 빼고 트랜지션에서
오!
힘을 빼야 돼요, 여러분. 보셨죠?
아,
진짜로.
이거 기계 잘못됐어요.
그래서 오늘 마무리 정리를 하자면 거리에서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.
클럽 스피드, 볼 스피드, 스핀 rate.
스핀 레이트. 그래서 이거를 아마 잘 활용하시면 세 가지 중에 어느 하나만 뛰어나다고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세 개가 다 충족이 돼야지.
네. 어느 정도 조화로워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저희는 랍스터 먹으러 가겠습니다.
Let's go.